한산대첩같이 큰 바다에서 큰 싸움이 벌어질 때는 그 유명한 학익진을 써서 승리로 이끌었죠. 그리고 이제 이 조정에서는 이제 연합함대의 효용성을 인정을 하고 이순신을 삼도수군통제사로 임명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인간적 갈등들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원균이 선배인데 이순신 휘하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삐걱삐걱합니다. 사사건건 삐걱삐걱해요. 이거를 이순신은 겉으로는 내색을 별로 안 했죠. 안 하고 어디다 썼느냐. 난중일기에는 무수히 나옵니다. 원균에 대한 원망과 무식함에 대한 통탄과 하여튼 이 난중일기에는 많이 써놨어요. 그리고 이제 전쟁이 소강 상태로 들어가니까, 그 소강 상태로 들어간 건 일단 한산대첩 이후에는 적들은 아예 바다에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었고, 일본과 명나라 사이에 이 휴전협정, 휴전이 이루어져서 꼭 요즘도 그렇지만 꼭 조선이 배제된 상태로 이 휴전을 그렇게 하고 그럽니다. 지금도 뭐 트럼프와 김정은이 어떻게 하겠다고 하고, 6.25 때도 그랬죠. 중국과 중공과 북한과 미국이 휴전협정 서명을 했지 이승만 대통령은 배제돼 있었죠. 안 했습니다. 그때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군 주력 부대들은 다 본토로, 일본으로 다 빠져나간 상태인데 휴전회담이 결렬돼 갖고 정유재란이 일어나게 되죠. 정유재란이 일어나기 직전에 일본의 간첩 요시라가 우리 저 경사 우병사 김흥서에게 정보를 준답시고 가등청정이 언제 들어올 테니까 이걸 막아라. 이게 조정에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선조는 이 말만 듣고 중요한 정보를 얻었다고 해서 이순신에게 명을 내리죠. 마저서 가서 싸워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순신이 볼 때는 이게 전투라고 하는 게 다 준비가 돼야 되고 적정을 파악해야 되고 그게 있는 건데 조정에서 무조건 나가서 잡아오라, 가득청정을 잡으라 한다고 해서 잡는 게 아니죠. 그래서 뭐 상소도 여러 번 올립니다. 신에게 맡겨주십시오. 바다의 일은 바다를 아는 사람에게 맡겨주십시오. 사실 천리 바깥에서, 이천리 바깥에서 뭘 알겠습니까? 전쟁하는 날짜까지 위해서 지정을 해서 내려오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네. 그래서 그에 대해서 고분고분하지 않았어요. 않으니까 이제 또 이게 전쟁이 평화시대가 되니까 고질적으로 일어나는 게 또 당쟁 아니겠습니까? 당쟁이 되고 이순신은 자기도 모르게 유성룡이 천거했다는 것 때문에 동인 그룹에 속해 있었어요. 동인, 서인 이렇게 분열되어 있을 때. 그리고 또 이제 유성룡에 대한 또 탄핵도 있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세트로 유성룡, 이순신, 이게 이제 좀, 이순신은 유성룡이 천거한 사람, 유성룡 사람이다, 동인 사람이다, 이렇게 갖고 또 공격을 받고요. 거기다가 또 뭐 원균이 이제 이 틈에 자기가 삼도수군통제사를 차지하려고 여러 가지 모함 섞인 상소를 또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순신이 파직당하죠. 서울로 불러 올려옵니다. 올라가요. 가서 왜 전투를 안 했느냐, 무슨 이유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차 고신, 고문을 좀 당합니다. 2차 고문 당해요. 이순신은 아주 상세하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주 상세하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대죠. 해대지만 왕의 뜻은 그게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2차 고신을 하려고 하니까 이때는 대신들이 좀 일어났습니다. 전쟁 중에 장수를 죽이는 일은 삼가해야 할 일이다. 예. 그리고 이순신은 어쨌든 공이 많았던 사람이다. 그러니 한 번만 용서해 주는 것이 왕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 정탁이란 분의 글을 읽어보면 그냥 길어요. 긴데 선조를 추켜 세우고 또 원균을 추켜 세우기도 하면서 이순신을 살려달라 하는 쪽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2차 고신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2차 고신까지 갔으면 몸 망가져서 장수로서의 전투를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서 이제 그러면 백의종군 해라. 권율 밑에 가서 백의종군 해라. 2차 백의종군이 시작되는 거죠. 백의종군 하러 내려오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셔요. 그래서 이제 백의종군 중에 어머니 초상을 치르지도 못합니다. 그냥 뵙고 잠깐 뭐 이렇게, 그리고선 내려옵니다. 그때 이순신의 그 난중일기는 절정에 달해요. 자기가 차라리 하늘은 나를 죽이지 왜 살려놨냐 이런 식으로 사한 것만 죽는 것만 못하다. 어머니도 여의고. 그리고선 이제 내려오는 중에 원균이 칠천량 전투에서 패멸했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때 이순신이 통곡을 하죠. 그리고 어머니 돌아가시고 통곡 한번 하고 자기가 키워놨던 장수들 다 죽고 자기가 구축했던 거북선을 비롯한 판옥선들 다 수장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원통하겠어요? 또 통곡을 합니다.